이천이십일 학년도 중앙대학교 편입학 모집 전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일반 편입의 공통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내 정규 대학에서 이 학년 이상 등록 및 수료한 자로서 육십육 학점 이상 취득자 혹은 예정자, 국외 정규대학 이 년 이상 등록 및 졸업학점의 오십 퍼센트 이상 취득 혹은 예정자, 국내외 이, 삼 년제 전문대학 전문학사 학위 취득자 혹은 예정자, 고등교육법 제오십 조의 삼에 따라 교육부가 지정한 국내 여든네 개 전문대학 간호학과에서 수업 연한을 사 년으로 하는 과정을 이수 중인 자 중 이 학년 이상 등록 및 수료자 혹은 예정자로서 육십육 학점 이상 취득자 혹은 예정자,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및 평생교육법에 의한 학점 취득자 중 전문학사 학위 취득자 혹은 예정자나 학사 학위 과정 중 칠십 학점 이상 취득자 혹은 예정자입니다. 단, 지원 당시 수료 혹은 졸업 예정자도 포함하나 이천이십일 년 이월 말 기준으로 위의 지원 자격을 하나 이상 갖춰야 합니다. 학사 편입의 공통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내외 정규대학 졸업자로 학사 학위 취득자 혹은 예정자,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및 평생교육법에 의한 학점 취득자 중 학사 학위 취득자 혹은 예정자입니다. 다음은 의료인력양성 전문학사 소지자 편입학입니다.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간호 전문학사 학위 취득자이며 간호학과에 한하여 모집합니다. 단, 지원 당시 예정자도 포함하나 이천이십일 년 이월 말 기준으로 위의 지원 자격을 갖춰야 합니다. 다음은 공통 유의사항입니다. 확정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은 추후 공지하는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 학년 수료 예정자 또는 졸업 예정자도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이천이십일 년 이월 말까지 이 학년 수료 또는 졸업증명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여러 모집 단위에 중복 지원할 수 없습니다. 일반 및 학사 편입은 전적 대학의 학과, 전공의 계열에 관계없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편입학 일반 및 학사 편입 우선 선발 지원 자격입니다. 일반 및 학사 편입 우선 선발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편입 공통 혹은 학사 편입 공통 지원 자격을 갖춘 자 중 아래의 조건을 한 개 이상 충족하는 자입니다. 인문계열 모집 단위 사회과학대학의 공공인재학부는 국가공무원 오 급 행정기술 공개경쟁 채용시험, 외교관 후보자 일 차 이상 합격자, 법원 행정고등고시 일 차 이상 합격자, 입법고시 일 차 이상 합격자입니다. 인문계열 모집 단위 경영경제대학의 경영학부 경영학은 국내 공인회계사 일 차 이상 합격자이고, 산업보안학과는 변리사, 국가공무원 오 급 행정기술 공개경쟁 채용시험 일 차 이상 합격자입니다. 자연계열 모집 단위의 공과대학, 창의 아이씨티 공과대학, 소프트웨어대학 전체는 변리사, 국가공무원 오 급 기술 공개 경쟁 채용시험 일 차 이상 합격자이고, 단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이후 자격 취득자에 한하며 우선 선발은 총 모집 인원 중 최대 오십 퍼센트, 단 경영학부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선발할 수 있으며 일반 선발은 우선 선발 인원을 제외한 인원을 선발합니다. 더불어 우선 선발과 일반 선발에 중복 지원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편입학 전형별 선발 방법입니다. 입학 전형별 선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형 및 모집 단위에 따라 사정 단계 및 전형 요소가 다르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디자인학부의 패션 디자인의 경우 인문계열 일반 선발에 준하여 선발합니다. 전공 기초시험 과목은 자연과학대학 물리학과는 일반 물리학, 화학과는 일반 화학, 생명과학과는 일반 생물학, 수학과는 수학, 의과대학은 일반 화학 및 일반 생물학 두 과목입니다. 단계별 전형으로 선발하는 모집 단위의 경우 필기고사 및 실기고사 점수로 일 단계 합격자를 선발하고 이를 대상으로 이 단계 전형 진행 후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서류평가는 서류평가가 포함된 전형의 경우 제출된 서류를 기반으로 학업계획 및 동기, 전공 적합성, 학업 관련 활동 및 성취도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자기소개서 내 부모 및 친인척의 성명, 직장명 등 신상 관련 사항 기재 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 편입학 제출 서류 안내입니다. 서류 제출 주소는 다음과 같으며 원서 접수 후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서류 제출용 봉투 표지를 출력하여 서류 봉투 앞면에 부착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필수 서류 제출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선발 지원자, 자연과학대학, 창의 아이씨티 공과대학, 소프트웨어대학, 의과대학 지원자는 해당 서류를 필수 서류와 함께 제출해야 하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전년도 편입학 경쟁률입니다. 전형에 따른 총 모집 인원과 지원자 수, 경쟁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편입 서울 캠퍼스 경쟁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 편입 안성 캠퍼스 경쟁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사 편입 서울 캠퍼스 경쟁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료인력 양성 전문 학사 편입 경쟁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편입학 전형 주요 큐 앤 에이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편입학 전형 모집 요강은 십이월 초에 자세히 공고될 예정입니다. 최종적으로 확정된 모집 인원 및 전형 방법, 제출 서류 등은 공고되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편입학 전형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앙대학교는 언제나 수험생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좋은 결실로 만나 뵙길 기대합니다.